060 특수부대 시즌2 체인지 41편. 우리 부대는 해안 경계 부대로서 바닷가로 오는 괴뢰군을 쏴 죽이고 그 사이에 해안 경계로 바뀌었구나. 유소대 내무반 좀 구경해 볼까요? 이쪽입니다. 이쪽. 긴장. 다들 잘 지내면 늠름하구만. President 궁금한 게 있습니다. 방울이병 뭐가 궁금하지? 제 관등 성명까지 하시다니 역시 President. 다름이 아니라 왜 저희 부대에 아니 왜 저 이 최대한 중대장님을 만나러 오셨는지 그거이 궁금합니다. 우리 방울이가 궁금한 건 뭐 전문 성격이라. 혹시 미국에 데려가서 높은 직책을 주시려고 그러시는 건가요? 야야야, 그럴 일 있겠냐? 오해하시겠다. 그러고 보니 왜 왔는지 그걸 말 안 했네. 최래한 대위. 난 USA를 위해 이 한 몸 바칠 각오가 돼 있습니다. 전 별 두 개도 안 바랍니다. 한 개면 충분합니다. 아, 내가 당신을 만나러 온 이유는 SNS에 글 올릴 때 오타가 너무 많아요. 지휘관이 철자법도 틀리면 부하들이 어떻게 믿고 따르겠어요? 에? 안 돼가 아니라 안 돼가 맞아요. 그 말 하러 왔어요. 060 특수부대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